암, 미리 예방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생활 습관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암 발병 위험을 크게 낮출 수 있습니다. 오늘은 암 예방을 위한 7가지 건강한 습관을 알려드릴게요. 첫째, 금연하세요. 흡연은 폐암을 비롯해 다양한 암의 주요 원인입니다. 담배를 끊는 순간부터 건강이 회복됩니다. 둘째, 절주하세요. 과도한 음주는 간암, 식도암 등의 위험을 높입니다. 가능하면 피하고 마시더라도 적당히 조절하세요. 셋째, 균형 잡힌 식사를 하세요. 가공식품, 붉은 고기 섭취를 줄이고 신선한 채소, 과일, 통곡물을 충분히 드세요. 넷째, 규칙적으로 운동하세요. 하루 30분 이상 꾸준한 운동은 면역력을 높이고 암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다섯째, 체중을 적정하게 유지하세요. 비만은 암 발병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건강한 식습관과 운동으로 적정 체중을 유지하세요. 여섯째, 자외선을 피하세요. 피부암 예방을 위해 햇볕이 강한 시간대에는 노출을 줄이고 외출 시 자외선 차단제를 꼭 바르세요. 일곱째, 정기적으로 건강검진을 받으세요. 조기 발견이 가장 좋은 치료법입니다. 연령과 위험 요인에 맞는 검진을 꼭 챙기세요. 작은 습관이 모이면 큰 변화를 만듭니다. 지금부터 실천해서 건강을 지켜보세요. 조위는 암환우를 위해서 치료에 대한 새로운 접근법을 제시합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010-3894-1871로 전화주세요.